첫 번째 경기 창원엘지 대 부산케이씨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엘지는 삼성을 잡고 중위권 싸움에 불을 지폈다. 삼성이 최근 강팀을 잡는 등 분위기가 좋았기에 고전이 예상됐지만 마레이와 칼타마요 등 외인 빅 맨 듀오가 경기를 지배했다. 최근 팀의 leading scorer 역할을 해주는 타마요는 십칠 득점과 십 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마레이가 이십삼 점을 폭발했다. 유기상의 외곽포 부진은 정인덕과 허일영이 메우는 등 경기력이 안정적이었다. 케이씨씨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엘지에 패하며 연패를 당했다. 토일 back-to-back으로 펼쳐진 홈 연전이었는데 디비전 석패에 이어 체력 부담을 느낀 엘지전에서 완패했다. 최준용이 삼십사 분을 뛰며 더블더블에 성공했지만 야투 성공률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했고 외인 선수들의 득점 합이 육 점에 그쳤다. 때문에 동아시아 슈퍼리그 이후 다시 만나는 엘지 상대로 리그 리벤지를 노려야 한다. 엘지의 승리를 본다. 케이씨씨는 수요일 동아시아 슈퍼리그 일정을 소화했기에 체력적으로 엘지보다 상황이 좋지 않다. 또 직전 경기에서 타마요와 마레이 등 엘지의 빅 맨진 상대로 골밑의 열세가 컸다. 허웅과 최준용이 공격을 이끌 수 있는 원정팀을 맞아 마레이와 타마요가 집요하게 골밑을 공략할 엘지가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케이티 소닉붐 대 한국가스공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케이티는 수요일 소노 원정에서 전반에 이미 이십이 점 차 리드를 당하며 완패했다. 새롭게 가세한 로메로가 첫 선을 보인 경기에서 보드 장악력을 보여줬지만 아직은 경기 체력이 완벽하지 못했고 문성곤과 한희원 등 선발로 나선 두 명의 선수가 무득점에 그쳤다. 최근 에이스 역할을 하던 문정현도 부진했고 전체적인 야투가 터지지 않았기에 승부를 뒤집기 어려웠다. 가스공사는 지난주 주말 원정 경기에서 케이티에 승리했다. 경기 내내 역전을 주고받은 접전이었는데 김철욱의 삼 점과 김낙현의 미드레인지 점퍼, 신승민의 자유투 득점이 나오며 클러치 마무리를 잘했다. 육십 퍼센트 이상의 야투 성공률을 기록한 니콜슨이 이십구 점을 기록하며 맹활약했고 김낙현도 모처럼 이름값을 했다. 벨랑겔이 이 점에 그치며 부진했기에 더 의미 있는 승리였다. 가스공사의 승리를 본다. 직전 경기 승리 이후 일주일 가깝게 휴식하고 나서는 경기기에 지쳐있던 니콜슨과 벨랑겔 등이 체력을 끌어올려 이번 원정에 나설 수 있다. 또 이대헌과 차바위 등 포워드진 수비가 안정적이기에 케이티의 영코어들에게 쉽게 득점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허훈이 추가로 더 빠져야 하는 케이티 상대로 가스공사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대한항공 대 오케이금융그룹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대한항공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접전 끝에 삼성화재에 승리했다. 블로킹에서 육 대 십사로 밀렸기에 한 세트를 내줬고 사 세트에서도 패색이 짙었는데 막심의 클러치 활약이 대단했다. 초반 다소 성공률이 올라오지 않았던 막심이 듀스를 지배하며 삼십사 점을 폭발했고 서브 득점도 오 점이나 만들었다.
공격 성공률 백 퍼센트로 십삼 점을 기록한 김민재가 정지석의 득점 부담을 덜어준 점도 있었다. 오케이는 화요일 홈경기에서 리그 삼 위를 달리는 우리카드를 완파했다. 한 경기를 휴식하고 돌아와 팀의 공격을 이끈 장빙롱이 육십팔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하며 십육 점으로 활약했고 베테랑 아웃사이드 히터 송희채의 활약도 좋았다. 차지환이 나서지 않은 경기였지만 송희채와 장빙롱, 신호진 등이 역할을 했기에 대열을 잡았다. 대한항공의 승리를 본다. 오케이는 크리스가 직전 경기에서 어느 정도 반등의 가능성을 보였지만 여전히 오기노 감독의 기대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다. 배구도사 타이틀이 어색하지 않은 막심이 전위와 후위를 가리지 않고 공격을 책임질 수 있고 정한용과 정지석이 뒤를 받칠 대한항공에 비해 화력에서 밀린다. 대한항공이 홈에서 일 승을 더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현대건설 대 흥국생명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현대건설은 도로공사에 승리하고 이 위를 유지했다. 정관장과 기업은행 등 추격자들이 있긴 하지만 삼 위권 팀들보다는 선두인 흥국생명과 더 가깝다. 한 세트를 내줬으나 경기 내내 앞선 블로킹 득점으로 위기를 넘겼고 이다현과 양효진이 나란히 중앙에서 십일 점씩을 기록했다. 모마가 전위와 후위를 가리지 않고 안정적인 득점을 올린 것도 승리의 원동력이었다. 흥국생명은 지난 화요일 홈경기에서 정관장에 패하며 시즌 첫 패배를 당했다. 김연경이 수비 리시브를 책임지면서도 공격 성공률 오십일 퍼센트로 이십오 점을 기록했고 피치가 십오 점으로 뒤를 지원했지만 투트쿠와 정윤주의 공격이 터지지 않았다. 또 범실 개수에서 상대보다 많았던 것이 패인이었다. 그래도 한 경기 패배로 리그 선두를 질주 중인 그들의 시즌을 폄하하긴 어렵다. 흥국생명의 승리를 본다. 정관장전 패배 이후 이틀의 휴식일에 불과했지만 팀을 추스를 시간으로는 충분하다. 또 김연경과 피치, 투트쿠 등이 현대건설의 모마를 잘 제어했던 것도 감안해야 한다. 연패를 피하기 위해 베테랑 선수들이 경기 집중력을 크게 끌어올릴 것이고 김연경이 에이스 대결을 앞설 흥국생명이 승리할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